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 일일 AI 추천 종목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총 영 개 종목이 추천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 거래일 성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. 총 스무 개 종목의 성과를 확인하겠습니다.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일 추천 종목 스무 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. 종목 코드 공공오공칠 공 코스모신소재의 목표 매수가는 오만 팔천이백이십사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일 퍼센트, 변동폭은 오백사십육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공사이칠공 공 한미반도체의 목표 매수가는 십오만 천사십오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일 퍼센트, 변동폭은 이백구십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공팔삼육육 공 CSA 코스믹의 목표 매수가는 천백십삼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영 퍼센트, 변동폭은 사백삼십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이일칠팔이 공 원익피앤이의 목표 매수가는 삼천육백칠십팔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영 퍼센트, 변동폭은 삼백삼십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공오일구팔 공 중앙첨단소재의 목표 매수가는 삼천이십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영 퍼센트, 변동폭은 팔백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삼일칠육구 공 퀀타매트릭스의 목표 매수가는 사천칠백이십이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영 퍼센트, 변동폭은 오백육십사 점 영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삼오육팔구 공 싸이버원의 목표 매수가는 오천백십삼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영 퍼센트, 변동폭은 천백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공삼삼오삼 공 에스제이지 세종의 목표 매수가는 팔천팔백팔십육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영 퍼센트, 변동폭은 천삼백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공오사오사 공 삼영엠텍의 목표 매수가는 만 구천구백사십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영 퍼센트, 변동폭은 구백구십칠 점 삼 퍼센트입니다.
종목 코드 공사이오이 공 한스바이오메드의 목표 매수가는 이만 팔천오백팔십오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일 퍼센트, 변동폭은 천삼백오 점 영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일이오사구 공 한라캐스트의 목표 매수가는 만 이천오백팔십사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영 퍼센트, 변동폭은 육백십팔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공사삼이육 공 성호전자의 목표 매수가는 천오백육십팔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일 퍼센트, 변동폭은 육백삼십팔 점 칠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공구공삼육 공 로보스타의 목표 매수가는 육만 칠천육백구십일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일 퍼센트, 변동폭은 칠백삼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일공일육칠 공 하이드로리튬의 목표 매수가는 이천오백팔십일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일 퍼센트, 변동폭은 사백칠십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공사이육칠 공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의 목표 매수가는 만 육천삼십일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이 퍼센트, 변동폭은 이백칠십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삼칠육구공 공 로킷헬스케어의 목표 매수가는 삼만 팔천오백삼십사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일 퍼센트, 변동폭은 천이백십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공칠오오팔 공 세진중공업의 목표 매수가는 이만 삼천육백십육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영 퍼센트, 변동폭은 칠백사십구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일삼삼팔이 공 화인베스틸의 목표 매수가는 이천삼백육십칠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영 퍼센트, 변동폭은 사백사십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공칠이사칠 공 우리산업홀딩스의 목표 매수가는 사천사백육십팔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영 퍼센트, 변동폭은 천삼백구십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종목 코드 사오공공팔 공 에코프로머티의 목표 매수가는 육만 구천이백구십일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영 점 영 퍼센트, 변동폭은 천백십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추천 종목 분석이 완료되었습니다. 투자 시 신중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.